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저희들 이 귀한 제단으로 인도해 주셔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귀한 은혜를 주셨사오니 하나님이여 영광을 받으시고 찬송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든 주의 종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부족한 종이 말씀 들고 섰사오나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메시지가 전달되게 하시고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믿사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장으로서 1절, 2절에 보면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서 4절로부터 쭉 가면 구약에 나타나는 믿음의 선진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쭉 얘기를 하다가 그 가운데 주목이 될 만한 것은 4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의로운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다 그랬고, 5절에는 믿음으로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창세기 5장 21절로 22절에 보면 에녹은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 그러니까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고, 또 믿음으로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또 믿음으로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에 들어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11장 39절에서 이런 결론이 내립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다.
그러면서 40절에 결론 내리기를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그러니까 신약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좋은 약속을 예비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복음입니다. 로마서 1장 2절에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할렐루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령의 세례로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4절로 5절에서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할렐루야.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 그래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이라. 이 사람들은 구약의 그 훌륭하고 위대한 사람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이런 약속을 받지 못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면 복음이 무엇인가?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입니다. 저는 전광훈 목사님의 유튜브를 통해서 설교를 들으면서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미국 뉴욕에서 45년 동안 목회를 마치시고 전광훈 목사님이 나라를 위해서 애국 운동하는 일에 도움을 주려고 한국에 와서 함께 일하는 분의 그 고백 속에서 뭔 얘기를 들었냐면, 그분은 아시아 신학과를 졸업하고 장신대를 나온 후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45년 동안을 목회했답니다.
전도사로 한 5년간 하고 목사님으로 45년간을 목회를 했는데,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한국에서 전광훈 목사님의 설교 소리를 듣고 많은 은혜를 받고 사모님도 은혜를 받아서 한국에 가서 애국운동하는 일에 도와줘야겠다라고 오셔서 고백하는 얘기 가운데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나는 복음으로 목회를 한 것이 아니고 도덕적으로 설교를 했구나라고 고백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복음이 윤리와 도덕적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윤리와 도덕이 복음은 아닙니다. 요한일서 1장 5절에 보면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하나님은 빛이시다. 맞습니다. 그러나 빛은 하나님이다 라는 진리는 아닙니다. 이와 같이 복음이 윤리적이요 도덕적이요 선한 일은 되지만은 윤리와 도덕이 복음은 아니다. 혹 나도 목회를 마치고 은퇴한 목사로서 나의 과거의 45년 동안의 목회에 복음이 아니고 윤리적인 목회나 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에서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회개하고 나를 믿으라. 예수를 믿으라 말하지 않고 복음을 믿으라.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6절 17절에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렐루야.
예수님에 대한 핵심적인 것 7가지를 가르쳐서 복음이라는 별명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모세가 말한 대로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요, 창조주 하나님이요, 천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사람이 되신 성육신하신 하나님이 예수님이십니다. 이 사실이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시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승천하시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다시 오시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천년 왕국을 건설하신다는 메시지가 바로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천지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멘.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아멘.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18절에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으니, 마태복음 1장 16절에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빌립보에서 2장 6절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다고 그랬습니다. 로마서 1장 3절로 4절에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다고 그랬습니다. 갈라디아 4장 4절에서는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셨으며, 로마서 8장 3절에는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셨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에서는 4장 2절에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육신으로 죄를 정하시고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이런 일을 하셨을까요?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4장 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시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기 위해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이 적네.
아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아들로 만들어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계신 분, 천지를 창조하신 분, 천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아멘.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일평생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얘기로 사람을 구원하겠습니까? 우리는 남 얘기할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과연 내가 복음으로 한 생애를 마치는 것인가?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그랬어요. 믿음을 지켰다고 그랬어요. 마지막 내가 이 땅 떠나는 순간에 감동받기를 나의 목회 생활에 45년 동안이 허사였구나 라고 후회를 한다면 얼마나 눈물겨운 일일까요? 저는 이 얘기를 듣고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얘기처럼 들려졌습니다. 내가 입술로는 복음 복음 했지만 과연 복음을 온전히 성도들에게 가르쳐 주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됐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 53절에서 58절까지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나의 아버지는 누구십니까? 자기의 피를, 자기의 씨를 우리에게 물려준 자가 나의 육신의 아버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것은 그 피와 그 살을 우리가 먹고 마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목회 성공의 비결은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효도했느냐, 불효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한 자는 성공한 것입니다. 내 아버지지만은 하나님을 섭섭해하게 한 것은 성공이 아니라 얼마나 슬픈 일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거듭 생각하면서 지금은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절을 앞에 놓고 여러 가지 고난에 대한 묵상을 하기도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갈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의 담당시켰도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당한 것이 복음입니다. 갈라디아 3장 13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셨다. 마태복음 27장 46절에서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질러 가라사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십자가에서 고난당하는 것보다도 아버지로부터의 나의 버림받는 것이 더 고통스럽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왜 그랬을까요? 저와 여러분을 아들 만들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
아멘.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마신 <clears throat> 후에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할렐루야. 다 이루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죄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 죄를 위하여 대신 죽으셨다고 했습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시냐고요? 이게 복음이에요. 윤리와 도덕이 복음이 아니고, 고린도전서 15장 3절로 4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사. 사도 바울은 로마서 6장 6절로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지만은 그걸로 끝나지 아니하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죽었다. 육적으로는 대신 죽으셨지만 영적으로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어야 합니다. 영적으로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어야 돼요. 육적으로 함께 죽은 거 아니고 영적으로 함께 죽은 거예요. 왜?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난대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바울은 자신 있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우리는 이렇게 말하기는 쉬워도 정말 내가 지금 죽어 있는지요 살아있는지요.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어. 육적인 죽음이 아니잖아요. 영적인 죽음으로 육적인 생각들을 죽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사실 욕심 하나 죽이는 것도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혈기 하나 죽이는 것도 하루아침에 죽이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것들이 죽어야 돼요. 죽어야 돼요. 이것을 죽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과 같은 분도 말하기를 나는 날마다 죽는데요. 날마다.
주여.
날마다 죽는다는 의미가 뭐예요?
아멘.
바울이 몇 명이 가지 날마다 죽어요. 육적인 욕심, 육적인 생각, 이 땅의 생각, 인간적인 생각, 이걸 날마다 죽인다는 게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로마서 6장 7절에 보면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함을 얻었음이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죽어야 의롭다함을 얻는데요.
아멘.
죽어야 의롭다함을 얻는데요.
아멘.
누가복음 9장 23절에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번째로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복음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이 살아나지 않았다면 무슨 복음이 필요하겠습니까? 사도행전 2장 36절에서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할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 되게 하셨다.
아멘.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줄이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승천하여 보좌에 앉아 계신다고 그랬습니다. 이건 천국과 지옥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은 지옥에 갔다 온 분들이 많더라고요. 전광훈 목사님도 지옥에 갔다 온 얘기를 하고, 조용기 목사님도 지옥에 갔다 온 얘기를 하고, 제가 어떤 여자 목사님은 어느 분이 지옥에 갔다 왔는데 그 책을 보내줄 거다 그러길래 안 받았어요. 아, 성경에 지옥에 있는데 그 사람 간증 듣고 뭐 지옥을 내가 믿는 것입니까? 성경대로 믿으면 끝나지. 그런데 지옥에 대한 것을 본 사람이 지옥에 대해서 벌벌벌벌 떨더라고요. 어째요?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지요?
아멘.
이게 복음이에요.
아멘.
윤리와 도덕이 복음이 아니라니까요.
음.
큰 교회를 세우고 45년 동안 미국, 한국도 아니고 미국에서 큰 교회를 세우며 목회를 했어도 주님 앞에 가서 나는 도덕적인 설교만 하다 왔습니다 라고 고백할 거예요. 교회가 크든 적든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전하는 바가 복음이냐 아니냐 하는 것이 문제로다. 할렐루야.
아멘.
여섯 번째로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다시 오신다고 그랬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십니다. 우리 살아계실 때 오실는지 우리가 세상 떠날 때 오실는지는 모르지만 다시 오셔서 천년 왕국을 건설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사실을 우리가 확실히 있게 믿는 것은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이론과 학식으로는 믿어지지 않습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믿어집니다. 나는 전광훈 목사님의 유튜브 설교를 들으면서 한 가지 깨달은 거 있습니다. 그분은 성경을 읽다가 깨닫지 못하는 것은 주석을 보지 않고 주여 이 뜻이 무엇입니까 하고 기도로 해결합니다. 성령의 은혜 가운데 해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위대한 애국운동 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 말하기를 뭐라고 했습니까? 내 전도함이 지혜의 권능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나타남과 성령의 능력으로 하기를 원하고 혹 그렇게 하지 못했을 때를 생각하여 두려워하고 떤다고 그럽니다.
아멘. 아멘.
존경하는 목사님 여러분, 우리의 남은 생애만이라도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주의 메시지가 전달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나 같은 것을 아들 삼기 위해서 높은 영광을 버리시고 천한 몸으로 죄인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겪으시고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다 당하신 주님, 그 은혜 주여 저희들이 항상 잊지 아니하고 성령의 은혜 속에서 깨달으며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아름답게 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새로운 대통령을 세워주셨사오니 다시는 이 땅에 공산주의가 활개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새롭게 우리 민족을 복음의 민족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